한 번에 합격 해커스.
네, 안녕하세요. 신동욱 선생입니다. 여러분 이제 요번 1차 시험 소문 다 들으셨죠? <laughs> 엄청 쉬워서 우리 이제 좀 전에도 우리 질문한 우리 수강생 있어서 카톡 하다가 왔는데, 5번에 이제 필기 이제 합격자 발표가 이제 곧바로 있었잖아요. 7개월, 8개월 만에 이제 군 전역하자마자 시작했는데 헌법 다 맞고, 그리고 이제 형사법, 이제 경찰학, 이제 전체 이제 250점 만점인데 이제 230점 이제 맞아가지고 여유 있게 이제 합격하고, 이런 친구들이 이제 계속 시험 끝나고 연락을 해왔어요. 근데 어떤 친구도 있었냐면 이제 안 되긴 했는데 1차 시험에서 두 달 진도도 다 안 끝났는데 헌법 이제 20문제 중에서 이제 14개를 맞췄어요. 그러니까 6개 틀렸는데 진도도 다 끝나지 않았는데, 그래서 좀 아쉽다고. 그러니까 이제 한 두 달만 더 일찍 시작했었으면 자기 될 뻔했다고. 근데 이제 제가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지금 이제 다 이제 비전공자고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한 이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도 그래서 이제 1년 뭐 되지 못해서 이제 최종 합격한 친구들 되게 많이 있었고, 여러분들이 이제 막 시작한다면 사실 이제 8월 달 시험은 약간 빠듯하긴 합니다. 지금 이제 4개월 뭐 이제 이 정도 남았는데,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운도 따르고 성실하게 열심히 한다면, 평균 이제 한 90점 내외 정도까지는 끌어올릴 수도 있다. 1차 시험 난이도로 이제 생각을 했었을 때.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어렵진 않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쭉 커리만 잘 따라가면 그냥 이제 자동으로 합격이 이제 보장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지금은 이제 프로그램이 검증돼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헌법은 130개 조문으로 돼 있는데 되게 이제 간단합니다. 요번에도 이제 하나 틀린 친구가 뭐냐면, 헌법 우리 개정 절차에 관한 이제 조문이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대한민국 헌법을 어떻게 개정하느냐? 대통령 또는 국회의원 재적 과반수가 발의를 하고, 그리고 이제 20일 이상 공고를 해야 되고, 공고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이제 국회가 의결을 하는 거예요. 그게 요번에 또 틀린 점으로 나왔어요. 공고 기간 만료 후, 그걸 살짝 바꿔가지고. 근데 원래 기출문제 다 나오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나 또는 여러분 이제 국회의원들 아시죠? 이제 국회의원 재적 과반수, 요런 게 이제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재적 과반수 이제 발의를 하고 또 20일 이상 대통령이 공고를 해야 되고, 작년 1차 시험에서는 이게 이제 또 틀린 점으로 나왔어요. 이제 대통령이 공고를 하는데 국회의장이 공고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공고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이제 국회가 이제 의결을 하는데, 이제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것도 제적, 국회의원 제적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국회가 의결한 후 30일 이내에 이제 국민투표에 붙여서 이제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 투표에 투표자 과반 찬성을 얻으면 그때 이제 헌법 개정이 확정됩니다. 작년 1차 시험에서는 요 조문이 나왔고, 요번에 또 1차 시험에는 이 조문을 가지고 이제 틀린 지문으로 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제가 첫날 헌법 시작하는 시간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조문 나눠드리고. 그런데 한 개 틀린 친구가 <laughs> 이 문제를 틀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려워서 틀린 게 아니라 이제 고수가 되다 보면 기본을 좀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막판에 찍기 특강하고 또 막판에도 이제 조문을 또 이렇게 또 정리를 해드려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이제 시험에는 계속 출제를 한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요 20일을 뭐 30일로 이렇게 바꿔서 출제를 하고, 이게 다 기출문제예요. 60일을 90일로, 여기 이제 30일을 뭐 20일로 바꿔서 국회 제적 3분의 2 이상 찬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 살짝 바꿔가지고 이제 출석 3분의 2 이상 찬성을 얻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서 낸다든가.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 공부하는 게 사실 조문하고 판례가 다예요. 그건 헌법만 그런 게 아니라 형사법, 경찰학도 똑같아요. 원리가. 그래서 이제 조문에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이제 조문이 옳으냐 틀리냐. 이런 부분들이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고 이제 시험에 나오는 키워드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항상 나오는 그런 전형적인 문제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계속 되풀이 반복해서 한 10회독 정도 이렇게 이제 하면 헌법은 실수를 하지 않으면 20개를 다 맞출 수 있어요. 근데 20개 다 맞추지 못해도 합격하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요번처럼 이제 좀 문제가 전반적으로 쉽고 평이하게 출제되면 누가 이제 실수하지 않았느냐, 요게 이제 당락을 좌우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신중하고 그리고 이제 또 철저하게 이제 시험장에서 시간이 많이 남다 보니까 고수인데 검토를 하다가 이제 고쳐가지고 또 틀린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전혀 이제 어렵지 않고 믿고 따라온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이고 또 생각보다 빨리 성과를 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헌법을 이제 아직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생기초 강의가 있어요. 지금 이제 한 6강 정도로 올라가 있는데 헌법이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조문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강의도 뭐 이제 몇 시간 안 되는 거 이제 1회독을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거 무료로 이제 다 우리 사이트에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기출 문제들, 그리고 이제 그 적중 자료들, 그래서 시험 일주일 전에 찍기 특강 했는데 거기서 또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은 문제들이 이제 적중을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믿고 따라오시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엊그제도 이제 보궐선거하고 그랬잖아요. 이제 헌법에서 다루는 것은 그래서 이제 국가와 이제 국민의 관계, 여러분들의 자유와 권리, 이를테면 이제 양심의 자유 침해를 인정한 판례가 뭐냐. 이번에도 그게 이제 항상 나올 거라고 했는데 나왔거든요. 양심적 병역거부 사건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대체복무제 인정하지 않는 거, 병역 종류 조항에 대해서 이제 불합치 결정을 했고, 처벌 조항은 합헌 결정했는데 또 처벌 조항에 대해서 위헌 결정했다, 이렇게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입영 기피제 처벌 조항은 지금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대체복무제가 도입이 돼서, 그래서 이제 순수한 양심적 병역 거부는 대체복무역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지금 도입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 사회적 이슈, 이런 내용들이 그대로 이제 늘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집회의 자유, 양심의 자유. 그리고 이제 경찰 시험이다 보니까 이제 신체의 자유라든가 이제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 이런 부분들이 형사법에서도 문제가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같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뭐 20문제가 이제 다 이제 수업 시간에 다루고 강조했던 그런 것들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믿고 따라오시면 그래서 이제 어려움 없이 합격하실 수 있다. 형사법이나 이제 경찰에 공부해야 될 게 많긴 한데 그것도 이제 뭐 우리 학원에 이제 뭐 최고의 선생님들이 워낙 이제 잘 가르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소문을 믿고 이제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1차적으로 하는 건 오늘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공부하기로 결단을 하셨다면 지금 이제 그 만화판례 그 생기초 거기 그려져 있는 거 받으셨죠? 그걸 한 번만 봐도 그냥 헌법의 분위기 파악이 돼요. 거기 가지고 계시네요. 그 맨 밑에 있는 것은. 아, 거기 없나? 이번에 안 주셨나요? 아, 섞여서. 네. 혹시 없으면 그 인터넷에 이제 그 무료로 다 이제 그 업로드 돼 있어 가지고 그냥 책이 없어도 보실 수 있어요. 거기 있는 이제 자료들을 가지고 보셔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이제 어렵지 않게 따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이제 가볍게 이렇게 들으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제 또 만화로 이제 중요한 대표적인 판례들은 시험에 이번에 나왔던 것들도 그렇고 양심의 자유도 그렇고 병역 거부 사건도 그렇고 만화로도 다 그려서 무료 특강으로 지금 다 올려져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즐겁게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헌법이 원래 이제 필수 과목이 아니었다가 들어가게 된 배경도 대한민국 최고법이잖아요. 형법이나 여러분 경찰 직무집행법, 여러분 이제 경찰학이나 이제 형사법에서 공부하게 되는 법령들이 헌법에 위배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헌법을 공부하는 것은 대한민국 이제 경찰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헌법 조문, 시험에 나오는 조문은 이제 뭐 한 40여 개밖에 안 돼요. 그거 이제 뭐 한 1, 20분도 걸리지 않는데 그거 쭉 읽어보면 이제 조문에 있느냐 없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바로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정말 즐겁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헌법의 고수가 될 수 있고 또 이제 시험에 합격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준비를 할 수 있다. 처음에 어려운 이유는 뭔지 아세요? 이게 그래도 전공 과목이고 이제 전문 과목이잖아요. 용어가 어려운 거예요, 용어가. 여러분 야구나 축구를 할 때도 사실 이제 엊그제도 보면 야구 심판들이 규칙을 잘못 적용해가지고 징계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야구 규칙, 축구 규칙도 사실 좀 깊이 있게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워요. 야구에서 사용되는 용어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일단은 뭐 홈런 치고 안타 치고 이런 부분들을 직관적으로 보면 어렵지 않은데 구체적인 이제 디테일한 어떤 규정으로 들어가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홈런, 안타 이거 우리가 다 아는 용어죠. 그것도 사실은 원래 전문 용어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사용되는 또 이제 법률에서 사용되는 이런 용어들도 마찬가지. 여러분 이제 진술거부권, 무죄추정 원칙 이게 다 전문 용어잖아요. 헌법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형사법에서도 공부를 하지만 근데 상식적으로 이미 알고 있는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다가 좀 더 살을 붙여서 그리고 이제 또 필요하면 법이 개정되기도 하고 또 이제 논란이 되면 관련 판례 대법원이나 헌재는 어떤 결론을 내렸는지 낙태죄 처벌 규정 헌법 불합치 결정에 내려서 폐지가 됐어요. 또 그리고 간통죄 처벌 규정도 폐지가 됐어요. 혼인빙자 간음죄 처벌 규정도 다 형법에 있는 거. 성적 자기결정은 사생활의 자유를 침해한다. 양심적 병역거부 사건도 대체복무제 인정하는 이유가 정말 확고한 신념에 기초한 병역거부자들은 대체복무제를 인정해서라도 그래서 이제 국가를 부정하는 건 아니고 복무기간이 2배가 되더라도 대체복무를 하겠다면 감옥에 보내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세금 남게 하는 것보다는 그런 대안이 있다면 대안을 마련하는 게 합리적이잖아요. 이제 그런 어떤 제도 또 사회적 갈등 대립 이와 관련된 이제 헌법재판소의 이제 판례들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죠. 법에는 어떻게 규정돼 있고 또 이제 그와 관련된 이제 판례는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충분히 고민해 봤던 이런 주제들을 이제 판례는 어떻게 결론을 내렸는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즐겁게 하시면 원하는 그런 이제 성적은 저절로 오르고 이제 처음에는 좀 어렵지만 이제 반복 학습을 통해서 이런 부족한 부분들은 충분히 메꿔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요번처럼 이제 쉽게 나온다면 좀 더 이제 시간이 단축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한 이제 1년 정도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하신다면 충분히 합격이 필요한 실력을 갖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믿고 신뢰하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뭐 자세한 내용은 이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할 때 여러분에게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이제 이어서 우리 이제 또 박철환 선생님 또 이제 이어서 또 진행해야 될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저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